자, 지금부터는요, 이제 번역하기 연습을 해볼 텐데요. 옆에 있는 그림을 참고하셔서 이 그림 속에 있는 양이 하고 싶은 말을 잘 번역해 주시면 돼요. 傻瓜,傻瓜, 이게 이제 笨蛋 같은 되게 나쁘지 않은, 음, 그냥 귀엽게도 쓸 수 있는 아주 그냥 귀염귀염한 욕설이에요. 멍청이, <laughs> 바보 같은 느낌의 傻瓜,你不要等他。你不要等他，等 기다리다, 他不会回来的。不会会는 우리 예전에 배웠던 会 추측 용법에 나오는 거죠. 멍청아, 이 똥멍청아, 기다리지 마. 그녀는 어차피 돌아오지 않을 거야. 바보팅, 어 맞아, 이런 느낌 좋아요. 바보팅, 바보팅 너 어딨냐? <laughs> 근데 너 你在哪里?回韩国呢? 너 왔어 한국에? <laughs> 傻瓜, 바보팅, 你不要等他. 음, 그를 기다리지 마. 그녀는 她不会回来 돌아오지 않아. 好, 너 진짜 이거 일본에서 보고 있으면 진짜 바보팅이야. 傻瓜你不要等他，他不会回来的。第二题 두 번째 문제입니다. 你小看我了，哎，哼哼就是切哼哼，等着瞧。 일본에서 보고 있어. <laughs> 바보팅 일본에서 이거 보고 있어. 日本語で. 어, 你小看我了.小看은 작게 보는 거니까 어떻게 보는 걸까요? 你小看 이렇게 이렇게 해서 본다는 게 아니고 나를 내가 원래 큰 사람인데 나를 되게 작게 본 거야. 그, 그치, 무시하냐는 뜻이에요. 你小看我了, 하? 哼,等着瞧. 너 나 무시했어? 두고 봐. 맞습니다. 우습게 봤어. 좋아요. 두고 보자. 좋습니다. 你小看我了. 哼,等着瞧. 哼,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. 哼,等着瞧. 자, 그 뒤에 거는요. 아까 봤던 그 짤방 따라, 따라서 그린 건데요. 平等不等于公平.平等不等于公平. 이거는 약간 뭐 동의하시는 분도 있고 어 그냥 이게 무슨 뜻인지 잘 이해 안 된다는 분도 있을 수 있는데요. 평등과 公平,公平은 不等于인 것 같은 게 제 생각이라서 평등과 공평은 어, 그 등호 관계에 있지 않다. 그쵸? 평등과 공평은 좀 다르다는 게 우리 나의 생각이에요. 平等은 공평, 公平이 아니다. 좋습니다. 어, 이거 좋네요. 바로님이 한 것처럼 평등하다고 해서 공평한 것은 아니야. 이거 좋은 표현이네요. 그죠? 자, 그 다음 거는 毕业等于失业吗?毕业了，我一点也不高兴. 요거는 dr 싫으시면 dn 하셔도 돼요. 毕业等于失业吗？毕业了，一点也不高兴，一点儿也不高兴，意思就是一样的，意思就是一样的。毕业等于失业吗？
哎，我毕业了，一点儿也不高兴。我是在北京留学的，所以我常常说一点儿。 졸업하면 그게 실업이에요? 졸업인데 지동만큼도 즐겁, 일도 즐겁지가 않네요. 一点儿이니까 일도 즐겁지가 않네요. 等于啊，对，很好，等于的用法，毕业等于失业吗？毕业了，一点儿也不高兴。 조금도 하, 일도 안 기뻐요. 의 뜻이겠죠? 조, 졸업했는데 시무룩하네요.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等이 물이 등으로 쓰이는 케이스고요. 出门时，出门的时候要好好看看风力等级。出门时，嗯，十一月份，呃，十月份，现在这个情况下也是出门时要好好看看风力等级。出门时要好好看看风力等级。风力等级 한자 그대로 읽으시면 해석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. 나가실 때 혹은 외출하실 때, 出门时 외출하실 때 要 하셔야 됩니다. 好好看看, 잘 看看 보셔야 돼요. 무엇을? 风力等级. 맞아요. 음, 바람의 풍력 등급을 좀 확인해 보시면, 아, 바람 세기 좋네요. 아, 진짜 좋다. 외출 시 풍력 등급 잘 보는 게 좋겠다. 나갈 때 바람이 얼마나 부는지 잘 알아봤으면 좋겠다. 이런 표현이고요. 네, 풍력 등급이 너무, 어, 한자라서 어색하시면 아까 바람 세기 좋네요. 누군지 기억 안 나지만 너무 수고하셨어요. 바람 세기 좋네요. 진짜 좋아요. 자, 다음 문장입니다. 이번에는 等의 또 다른 용법이죠. 踢足球,打棒球,打篮球等等，我喜欢的运动真不少。踢足球、打棒球、打篮球等等，我喜欢的运动真不少。踢足球、打棒球、打篮球等等，我喜欢的运动真不少。踢足球、打棒球、打篮球，我喜欢的运动啊，等等，我喜欢的运动真不少。 축구, 야구, 농구, 내가 좋아하는 운동이 많지. 맞아요. 농구 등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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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등. 나는 좋아한다라는 표현은 없어요. 喜欢에는 아까 잘한다라는 표현은 없어요. 喜欢은 좋아하는 거지 잘하는 건 아니에요. 여러분의 중국어처럼 <laughs> 좋아하는 거지 우리 잘하지는 못하잖아요. 그래서 我喜欢的运动, 내가 좋아하는 운동이 不少. 진짜 적지가 않네요. 맞네요 라는 표현이죠. 맞아요. 등등 좋아하는 운동이 참 많아. 잘한다고 하시면 안 돼요. 好, 자, 그럼 지금부터 이제 하실 거는요. 어, 我们要翻到把这课本翻到一百五十二页。一百五十二页，백오십이 페이지를 보실 거예요. 大家请翻到一百五十二页，然后我们一起翻译一下，我们一起写作一下。 작문을 좀 해볼게요. 造句。
쓰기, 造句를 해볼 텐데요. 어, 이게 책이 없으면 잘 안 보이죠? 그래서 크게 보여드리지 않을 거예요. 크게 보여드리면 책 안 사시니까 이거 보시고 어, 다른 사람 뭐 눈치껏 사시던가 불편하면 책 사시던가. 자, 좋습니다. 일 번 답 나오고 있네요. 好. 자, 일 번 보고 나오고 있네요. 이거 더 안 보이기 더 이렇게 볼 테면 봐봐. <laughs> 等着瞧. 볼 수 있으면 보시던가 이거 가지고 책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교재 백오십이 페이지를 보시면서 같이 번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문제입니다. 아, 写得好.又又快又准 좋습니다. 又快又准 빠르고 정확합니다. 又快又准。第一题答案就是等 기다리다 라는 동사로 쓰였고요. 等待 쓰신 분도 맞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이 번 예, 풀어보세요. 第二题呢？我不说, 나 안 말해. 第二题 이 번 문제입니다. <laughs> 책을 늘 들고 다녀야 돼. 어, 나는 당신을 기다릴 거야 라는 문장이었나 보죠. 어, 我要等你. 좋습니다. 我要等你.我要等你.我要等你. 좋아요. 我要等你.第三题 이 번 하고 쭉쭉 올라오는 거 보고, 자, 我等你만 쓰면 나는 너를 기다린다 라는 뜻이라서 나는 너를 기다릴 거야 전하려면 要가 있어야 돼요. 스타샤님 책 없구만. <laughs> 불편하면 책 사야 돼. 我要等你 라고 쓰면 되고요. 좋아요. 第三题 삼 번 볼까요? 자, 삼 번. 야, 멍충이같이 기다리지 좀 마 라고 쓰려면 일단 하지 마 라고 해야 되니까 别가 들어갈 거고요. 멍충이같이 기다리지 마 라고 해야 되니까 어떻게 쓰면 될까요? 멍충이같이 기다리지 마. 중국어도 안 써지지. 别瞎等.别瞎等 쓰면 되고요. 아, 책 있어요? <laughs> 죄송해요. 别瞎等.好，第四题 사 번 문제 볼게요. 第四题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자, 요건 두 가지 버전이 있을 텐데요. 뭐 친절하게 하시려면 앞에 请 붙여보시고 그냥 중국인들이 많이 쓰는 방법으로 하시려면 없이 쓰셔도 상관없어요. 정답이 있는 것은 아니고 그냥 내가 선택하시면 돼요. 아주 친절한 버전으로 할 것인지 그냥 좀 기다려, 기다리셈 정도로 할 것인지 선택. 친절하게 가시려면 请稍等. 그리고 조금 캐주얼하게 가시려면 等一下. 아우, 等一等 좋네요. 等一等 혹은 等等等等 이것도 좋고요. 等等等等 이것도 좋고요. 좋습니다. 等一会儿도 좋아요. 그거는 잠시 동안 기다려주세요라는 의미를 담을 수 있어요. 等会儿,等一会儿 이라고도 많이 쓰고요. 자, 您请稍等. 아, 일반적으로는 그냥 请稍等로 써요. 先生，请稍等。好，下面第五题呢? 다섯 번째는요. 음, 말하고 싶어. <laughs> 기다려주세요. 자, 좋고요. 오 번 넘어갈게요. 看好第五第五题，然后大家一起造造句一下。第五题呢，怎么翻译呢？怎么造句呢？对不起，让你久等了。 이거 아까 연습했던 거죠? 对不起，让你久等了。对不起，让你久等了。 모기님이 썼으니까 그냥 믿고 넘길게요. 对不起, 죄송합니다. 혹은 不好意思 좋아요. 让你久等了. 오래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. 라는 표현이 되고요. 好，下面第六题，第六题我们一起看一下。三个音节，三音节, 삼음절이고요. 어떻게 한다고요? 삼음절이고요. 어쩌다 나 무시했어. 이거를 쓰시면 돼요. 맞아요. 等着瞧,等着瞧,等着瞧,等着瞧 라고 쓰시면 되고요. 자, 그리고 第七题呢?第七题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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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인중에 이렇게 뭐 나와? 长痘痘. 여기에 长痘痘 하면 又疼又不好意思. <laughs> 칠 번입니다. 你还等着他. 맞아요. 의문문 넣으시려면 뒤에 뭐 넣어주셔도 되고요. 너 아직도 걔 기다려? 你还等等他吗? 좋아요. 둘 다 맞아요. 자, 你还在等他吗? 너 아직도 걔를 기다리는 중이야? 你还在等他吗? 도 좋고요. 아까는 어, 你在等,你等着他吗인데 그것도 다 맞아요. 你等着他吗? 너는 그 상태를 지속하고 있니? 와, 너는 지금 그 상태를 하고 있는 중이니? 의 어감 차이예요. 그러니까 의미 해석했을 때는 둘 다 맞는 거죠. 你还在等他吗? 너 아직도 걔를 기다리는 동작을 지속하고 있니? 라고 쓰려면 你还在等他吗? 对，你还在等他吗? 그리고 이거 뭐 아까 없이 썼었는데 없이 쓰면 기다린, 기다림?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. 기다리는 중? 이렇게 쓸 수 있죠. 어기만 줘가지고 다 맞습니다. 你还在等他吗?对，好, 좋습니다. 음, 콩다니님이 쓴 것처럼 쓰려면 문장 끝에 말을 붙이는 게 더 좋은데 말을 안 붙이면 약간 아메리칸 스타일? 기다리는 중? <laughs> 이런 느낌. 최근에 뉴욕 갔다 와가지고 조금 건방져졌죠? <laughs> 你还在等着他. 이런 느낌. 마까지 붙여주면 완벽한 의문문을 만들 수 있어요. 你还在等着他吗? 맞아요. 자, 팔 번 넘어갈게요. 第八题 팔 번으로 넘어갈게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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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아니에요. 오타예요. 아, 나는 아메리칸 스타일로 쓰는 줄 알았어. 到晚上十点等了. 이것도 좋고요. 혹은 결과보어로 쓰는 방법도 있어요. 等 했는데 언제까지? 우리 到 배웠잖아요.
좋아요. 맞아요. 昨晚等到十. 와, 우리 수아님 봐봐. 대박. 와, 우리 수아님 진짜 누가 보면 유학 갔다 온 줄 알겠어. 진짜. <laughs> 진짜 국내파. 昨晚等到十点了. 어젯밤에 等 기다렸는데 결과보어로 언제까지 요거 到편 때 배웠거든요. 等到十点了. 열 시까지 기다렸어. 昨晚等到十点了. 너무 좋아요. 昨天晚上 어, 晚上到. 자, 한솔캉님 거는 이렇게 해석되죠? 어제 아마 못할 거예요. 이거 到到 두 번 쓴 거 아마 못할 거라고 믿어요, 나는. 한솔캉님 이거 못했을 것 같아. 우리 한솔캉 오 급 땄는데 이거 아닐 거야. 오타일 거야. 그쵸? 어, 昨晚等到十点了. 어, 좋아요. 한솔캉 오타일 거예요. 그쵸? 그래, 나도 한솔캉 믿어. 이거 틀렸을 리 없어. 자, 구 번. 아, 맞아요. 오타예요. 그죠? 오타예요. 자, 구 번입니다. 구 번. 제가 일 등상을 탔어요. 근데 이 표현은 보통은 중국인들은 그냥 我,我拿冠军 정도로 쓰는데요. 拿冠军. 근데 그냥 억지로 하나 쓰-, 만드는 거예요. 등급에 등자를 꼭 넣고 싶어서. 그냥 一等奖이라는 말을 그냥 억지로 넣었어요. 그냥 한자 그대로 一等奖. 아, 한석한 오 급 땄어. 쩔지? 부럽죠? 晚上等到十点了。对。我得了 맞아요. 我得了 손에 넣었다 라고 넣으려면 我拿了 다 맞고요. 다 맞아요. 我得了 획득했다. 손에 넣었다. 我得了一等级 일 등급. 어, 一等级까지면 일 등급 산 거고 일 등 상 땄으면 我得了一等奖까지 쓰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奖励的奖.我得了一等奖.奖励的奖. 아, 对不起. 으, 复制不了呀。复制了。好的。 자, 我得了. 다 이게 得가 얻었다. 이성으로 발음하셔야 되고요. 我得了. 나는 탔다. 一等奖. 일 등상. 一等奖. 혹은 冠军이라고도 써요. 금메달의 느낌으로. 자, 그리고 第十题 십 번 문제 넘어갈게요. 졸업이 실업인 거예요. 我得了第一名。对, 근데 보통 그때는 我第一名了 이렇게만 말해요. 일 등을 얻었어 라고 하지 않잖아요. 나 일 등 했어 이렇게 하잖아요. 그래서 我第一名了 이렇게만 하시면 돼요. 한석강님 그냥 native speaker로 <laughs> 얘기할 때는 我第一名了我第一名了 나 일 등 했어. 我就第一位第一位了我第一名了 더 자신 있게. 毕业等于失业吗？对，很好。毕业等于失业吗？嗯嗯嗯嗯嗯。好，毕业等于失业吗？对，第一名了。对，你呀，한석강은 이번에 오 급에서 第一名 아니고 倒数第一名了。倒数倒啊，倒数第一名了。倒数는 숫자를 거꾸로. 他倒数第一名了。在这个 H S K 考试上，呃，这次汉硕康倒数第一名了，不是第一名了。십일 번 한솔캉 꼴찌했어. <laughs> <laughs> 자, 毕业等于失业吗？对，倒数第一名和第一名完全是不同的。 음, 네, 뭐 한 끗 차이니까 괜찮아요. 자, 십일 번. 돈이 있다고 행복한 건 아니에요. 돈이 꼭 행복을 이렇게 의미하지 않아요. 等, 어, 毕业等于失业吗 좋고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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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倒数가 숫자를 뒤집어서 라는 뜻이 되겠죠. 倒数第一名。真, 어, 有钱不等于幸福。好，有钱不等于幸福。돈 있다고 행복한 거 아니니까 有钱不等于幸福。不过有钱等于方便。第十二个，십이 번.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. 근데 귀요미는 여러 가지 표현이 있어요. 뭐 귀요미 여러 가지 방법이 있던데 그냥 귀요미, かわいい,可爱 뭐 비슷하지 않을까? 뭐 일 더하기 귀요미라는 말은 그냥 뭐뭐뭐다라고 해도 되고 오구오구 써도 되고요. 뭐 여러 가지를 표현할 수 있는데 그냥 우리 방송에서 하는 그대로 하려면 一加一等于可爱 정도로 쓰면 되지 않을까? 아, 이거 좋네요. 一加一等于宝宝 좋네요. 이거 뒤에 있는 귀요미는 본인이 하기 나름, 나름이에요. 신주님이 한 것처럼 一加一等于宝宝도 괜찮아요. 宝宝는 애기, 베이비의 느낌이 있고요. 그리고 현촉하기 한 一加一等于 뭐뭐다는 어, 일 더하기 일은 오구구 이런 느낌이고요. 어, 一加一等于可爱는 일 더하기 일은 귀염둥, 귀요미, 귀여워 이런 느낌이죠. 다 맞아요. 이 정답이 어디 있겠어요? 귀요미는 신조어니까 마음대로 표현하시면 돼요. 宝宝는 baby, 멍멍다, 오구오구, 可爱, 그냥 귀엽다. 음, 여러 가지로 쓰시면 되겠습니다. 第十三题, 결혼은 무엇이랑 같은 거예요? 爱情的坟墓。 <laughs> 结婚等于爱情的坟墓. 어, 자, 결혼은 무엇 같은 거예요? 아니, 결혼은 무엇 같은 거예요가 아니라 결혼은 무엇과 같은 건가요? 라는 질문이에요. 不是说 결혼은 무엇 같은 거예요? 아니에요. <laughs> 아까 짜빠님이 일 등 남편을 만날 수도 있다고 했거든요. 结婚等于什么?对. 근데 보통 이제 한국 사람들은 박명수 씨가 이렇게 얘기했죠. 结婚,结婚, 아씨, 성조가 기억 안 되냐? 结婚等于爱情的坟墓라고 <laughs> 한자 아시는 결혼은 뭐 같나요? 맞아요. 뭐와 같나요를 해주세요. 결혼은 뭐 같나요? 이렇게 하면 좀 곤란하니까 결혼은 무엇과 같나요로 표준 발음 부탁드릴게요. 뭣 같다 아니고 무엇 같다라는 표준 발음으로. 자, 결혼은 무엇일까요? 结婚等于爱情的坟墓。爱情的坟墓是什么意思啊？ 뭐 <laughs> 爱情的坟墓，坟墓是 무덤, 그렇죠? 그러면 어떻게 해석할까요? 这不是我的想法，就是很多演员、很多艺人，就是在一个节目上说的。 프로그램에서 그 엔터테이너들이 얘기한 거예요. 爱情的坟墓.
음, 사랑의 무덤 같다. 맞아요. 结婚等于爱情的坟墓는 결혼은 사랑의 무덤과 같다. 뭐 이런 표현이 있다고요. 자, 십사 번 넘어갈게요. 아니면 여러분들이 행복하면 结婚等于幸福 뭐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자, 십사 번 문제입니다. 그가 준비되었을 때 그녀는 이미 떠났다. 그럼 이때 等을 어디다가 넣어야 돼. 그럼 어디다가 이렇게 넣고 시작할까요? 그가 준비되었을 때 그는 이미 떠났다. 等이 필요가 없거든, 이 문장은. 근데 等을 넣어야 된대. 어디다 넣어야 될까요? 아까 해석에 따르면, 아까 제가 설명해드린 그거에 따르면, 떵떵어리에 따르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얘를 꼭 필요하지도 않은데 왜 갖다 집어넣으라고 난리야? 他准备好的时候他已经走了. 그쵸? 그러면 等을 뭐 넣어야 되는데 꼭. 그럼 꼭 넣어야 되면 뭐 떵떵어리 앞에 문장 맨 앞에 넣지 뭐. 이렇게 쓸 수 있고요. 时候와 함께 나올 때 화학작용을 일으켜서 그냥 없애시면 돼요. 해석에서는 等等他等他准备好的时候 그가 준비가 되었을 때 他已经走了. 그녀는 이미 떠났다. 已经离开了. 对, 맨 앞에 放在前边很好，放在前边. 마지막 第十五题 어, 저는 북경, 상해 등등 많은 곳에 가봤어요. 그럼 일단 저는 가봤어요. 북경, 상해 등등 많은 곳. 이거 어떻게 할까요? 저는 가봤어요. 북경, 상해 등등의 많은 목적지에. 等他准备好的时候，他已经离开了，走了。嗯，很好。第十五题，最后的一题，加油啊！加油，坚持到最后的一分钟，坚持到最后的一分钟。我去过北京、上海等等很多地方，很好。答案来喽。我去过北京、上海等等很多很多地方。 여기까지 쓰시면 끝. 아, 나왔다 나왔다. 你你要再等他。很多人说结婚等于幸福，等你五十岁的时候已经太晚了. 음, 정답 나왔네요. 궁금하신 분은 이제 오기님 거 보시고 쓰시면 돼요. 你要再等他了，你要再等他。很多人说结婚等于幸福，等你五十岁的时候， 어, 이것도 좋아요. 等你五十五十岁了，已经太晚了。你要再等他，对，你要再等他，你还要再等他도 괜찮아요. 你要等他도 괜찮아요. 多人说 일반적으로 多는요 꼭 앞에다가 很 데리고 다녀요. 很多人说라고 정말 많은 사람이 말해서 그러는 게 아니라 多는 뭔가 앞에다가 很 데리고 다녀가지고 很多人이 훨씬 좋은 표현이에요. 很多人说结婚等于幸福，等你五十岁了已经太晚了。好的，等你五十岁的时已经太晚，很好。你好，你要等更多时间. 어, 그것도 좋네요. 더 많은 시간 동안 기다리셔야 돼요. 你要等更多的时间。对结婚 결혼에 대하여 很多人来说结婚等于幸福. 어, 신조니 왜 이렇게 잘해? 等你五十岁的时候太晚了。 좋아요. 你要再等待一点. 어, 또 좋네요. 再더 기다려라. 都说다 말한다. 都说结婚等于幸福。等你五十岁的时候已经다都已经都晚了. 이 다 늦어졌다. 우리 에스엠피그님 너무 좋아요. 일반 어순일 때요. 문장 속에 부사가 조동사 뒤에 在,要在 올 때가 있는데 你要在 이것도 그렇죠? 이건 약속이에요. 해놨어요. 백칠십일 페이지예요. 요하고 在하고 어순 헷갈려 하시는 분들 정리해 놓은 거 있거든요. 여기 교재 백칠십일 페이지에 보면 要在가 있어요. 要在. 그 순서가 안 바뀐다고. 그거 보시면 돼요. 백칠십일 페이지에 가운데 있는 박스 찾으셨어요? 要更等은 안 돼요. 안 돼요. <laughs> 更은요, 일반적으로 어떨 때 쓰냐면요, 이런 경우에 잘 안 어울려요. 更은요, more의 뜻이에요. More. 그래서 更은 비교 대상이 있을 때 내가 너보다 더 멋있어. 근데 이 시간은 사실은 플러스 알파의 뜻을 써야 되는 뜻이거든요. 같은 more이지만 플러스 알파를 쓸 때는 再를 써야 되고요. 비교 대상보다 more 똑똑하거나 more 맛있거나 아니면 어 그래서 更多的时间 하면 그냥 어법 어순으로는 틀렸다고 할 수 없지만 사실 해석할 때는 좀 이상해요. 근데 그냥 혹시나 여러분들 어 만약에 그 여러분들 에이치에스케이 그걸 썼어. 근데 감점을 하기엔 좀 애매해. 어떤 느낌으로 쓴지 알 것 같으니까. 근데 실질적으로는 음, 更은 플러스 알파의 뜻이 아니라 뭔가를 비교할 때 더 내가 더 너 좋아해. 我更爱你.我更喜欢你.我我更 어, 你更漂亮. 이럴 때 훨씬 더 잘 어울리고요. 再는 지금 세 병을 먹었는데 한 병 더 플러스 알파로 再来一瓶,再来一瓶 한 병 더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今天的关键词就是 오늘의 키워드는 就是什么等였고요. 大家好好找找用上等的一个句子. 하나의 문장을 찾아가지고 跟大家做好的一百五十三页랑 같이 어, 一块就上传到我的博客 네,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好，今天我们讲到这儿，大家好好准时交作业啊。作业呢，到星期三，下星期三下午两点까지 받을게요. 수고.